옛날엔 이십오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일해서 한 사십 년도 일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삼십에서 오십 세로 이십 년만 일하는 거니까 옛날 사십 년 일고 지금 이십 년 일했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자산 형성 자체가 불가능하고 뭐 소비 활동이 되겠냐 이런 거고요. 뭐 추적 육십 분 포함해서 많은 여러 프로그램에서 보면은 이 차 베이비붐 세대라고 하는 천구백육십사, 천구백칠십사 세대가 연평균 구십오만 명이 이제 태어났는데 그 구십만 명대가 태어난 세대들이 동시에 은퇴하는 시기가 한국의 정말, 어, 모든 시스템이 초고령화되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채부심입니다. 어, 우리나라가 코리아의 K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좀 K를 테마로 얘기를 할까 하는데요. K라는 거는 이제 글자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벌어져 있는데 이게 굉장히 그 양극화를 의미하는 그런 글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가장 최근에 나왔던 여러 통계들 중에서 좀 눈길을 사로잡았던 거는 대기업의 평균 소득이 오백구십삼만 원이고 지금 중소기업이 이백구십팔만 원이라고 하는데 이게 좀 양극화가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국내 직장인 평-, 월소득 평균은 삼백육십삼만 원이고요. 대기업이 오구삼, 중기는 이백구십팔만 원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기사 내용은 주로 이런 건데요. 재작년 임금 근로 일자리에서 일한 근로자의 월평균 소득이 삼백육십삼만 원인 것으로 조사가 됐고요. 대기업이 오구삼, 중기는 이백구십팔만 원입니다. 이십삼 년 일, 임금 근로 일자리 소득 결과라는 그런 통계가 발표가 된 건데요. 그래서 제가 이거 원본을 조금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재밌는 내용들이 조금 많아가지고 갖고 왔거든요. 근데 보면은 평균적으로, 어, 전년비, 그러니까 이십이 년 대비해서는 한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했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올라간 건 아니에요. 통계 오리지널을 좀 보면은 코어는 이건데요. 평균 소득이 증가율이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육 퍼센트 하다가 이십삼 년에 이 점 칠 퍼센트로 이렇게 좀 내려앉았습니다. 증감률이 크게 내려앉아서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는 이십만 원 올라갔는데 지금은 이제 십만 원 올라가는 걸로 이렇게 내려앉았죠. 그리고 중위소득이 어떻게 보면은 좀 더 현실성이 높은 건데 중위소득은 고소득자가 평균을 올려버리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중위소득 기준으로 보면은 삼백육십삼만 원이 아니라 이백칠십팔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임금 근로자들의 월 평균 소득은 삼백육십삼이 아니라 이백칠십팔에 좀 더 가깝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어, 전년비 사 점 일 퍼센트 상승한 그런 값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돈을 잘 버는 직군은 그럼 뭐냐? 그거는 보면은 금융보험업, 이게 확실히 많이 벌고 있습니다. 요거는 칠백오십칠만 원에서 칠백오십삼만 원으로 좀 떨어졌는데 떨어졌지만 어쨌든 월 칠백만 원대를 벌고 있는 거고요. 전기가스 공급업, 요것도 뭐 육백칠십만 원대를 벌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사실 국내 유틸리티 기업이라고 뭐 한전이든 까-, 코가스든 이런 기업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제 외국기관도 월 오백만 원대 벌고 있습니다.
어, 소득을 낮은, 돈을 잘 못 버는 세계 직군은 숙박 음식점, 이게 잘 못 벌고 있는데 그래도 이건 좀 올라서 백칠십에서 백팔십일만 원 됐고, 협회나 단체, 개인 서비스업 이게 이백이십만 원, 그리고 농업, 임업, 어업 요게 주로 일 차 산업이 될 건데 요게 이백사십삼만 원으로 오 퍼센트 올랐지만은 어, 소득 평균을 조금 깎아먹는 그런 돈을 잘 못 버는 그런 직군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임금 근로 일자리니까 대기업이랑 중소기업으로 좀 나눠서 보면은 확실히 대기업이 오백구십삼만 원으로 압도적으로 높고요. 다만 대기업이 증가율이 영 점 사로 굉장히 낮아졌어요. 그래서 대기업 일자리 임금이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백구십팔만 원인데 어쨌든 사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비영리는 어, 삼백사십구만 원. 비영리가 좀 더 높다는 게 일단은 어우, 어쨌든 비영리 법인이 돈을 못 번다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대기업들이 성장률이 낮은 거는 올해도 드러났고 작년에도 드러났지만은 재벌가 계열 삼 세 정도 오면은 뭐 엘지든 뭐 롯데든 뭐 삼성이든 가릴 것 없이 그냥 뭐 전반적으로 그냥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안 좋아지는 것 같고 그런 부분이 요즘 위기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기업은 평균적으로 왜 연소득이 높냐면은 근속기간이 높기 때문에 보시면 근속 이십 년 차 이상 가면은 월소득이 팔백만 원 넘어가거든요. 근데 근속 이십 년 차를 하려면은 상식적으로 뭐 어디서 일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대기업에서 일한다고 봤을 때 중소기업이 근속이 길지 않기 때문에 이런 통계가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남녀, 아, 이 또 예민한 내용이죠. 남자 여자. 남자 여자를 또 따라 보면은 어쨌든 남자가 높습니다. 남자는 사백이십육만 원이고 여자는 이백칠십구만 원입니다. 삼육삼이 평균이고요. 그리고 십구 세 이하부터 육십 세까지 가면은 확실히 사십 대가 돈을 제일 잘 벌어. 그러니까 오십 대에 들어가는 순간부터는 사십 대보다는 돈을 좀 못 벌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오일, 오이, 오삼, 오사까지 되게 높다가 갑자기 오십오부터 빵이 될 수가 있어. 갑자기 이제 명퇴를 당하면서. 그래서 평균적으로 사십 대가 어떻게 보면 소득의 피크거든요. 아니 근데 뭐 서른다섯 살 취업을 해가지고 사십 대가 소득 피크인데 육 년 만에 피크가 오나. 그러니까 우리나라 진짜 이게 문제입니다. 어쨌든 요거고요. 전반적으로는 한 삼 퍼센트대 증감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보시면은 전 연령대에서 일단 여성 소득이 훨씬 더 낮은데 이것도 높을수록, 그러니까 나이가 많을수록 그 남녀 소득 격차가 굉장히 큰데 요즘 이십 대, 십 대로 가면 갈수록 사실은 그 격차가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죠. 그러니까 남자 여자 소득이 거의 붙고 있습니다. 원래 남녀 소득 격차는 사이육 대 이칠구로 굉장히 벌어져 있지만은 이십 대 같은 경우에는 이칠칠 대 이사팔 정도 되는 거고 삼십 대도 사일육 대 삼사이거든요. 그 위로 가면 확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미래로 가면 갈수록 남녀 소득 격차는 더 줄어들 것 같고요. 저희보다 더 나이 많은 그런 이제 선배 세대들을 보면은 확실히 남녀 차이가 굉장히 심했는데 요새는 뭐 남녀 차이가 많이 없어져 있는 그런 구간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일부 삼십 대 이하 남성 세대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이 역차별 받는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왜냐면 뭐 자기들 부모 보면은 이제 확실히 달랐는데 자기들 보면은 뭐 여자랑 남자랑 뭐 대등하게 그렇게 공부하고 그 다음에 돈 벌고 하니까 이제 확실히 역차별 받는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뭐 군대를 포함해가지고 이 얘기 하면은 뭐 우리 채널 터질 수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하고 그만하겠어. 댓글 너무 험악하게 달지 마세요. 그리고 요즘에 나온 뉴스들 보면은 연봉 이억을 버는 분들도 사회에 나와서 재취업이 되게 어렵다 이런 얘기가 많고요. 이게 한경에서 나왔던 기사에서 제가 좀 읽어봤는데, 이분은 연봉 이억 이상 받았던 삼성전자의 높은 이제 일자리를 하고 있었던 그런 사람인데 여기서 나온 다음에는 재취업이 잘 안 되더라라는 겁니다. 실제 또 다른 기사를 보면은 한국경제인연합회에서 이제 협회에서 한 건데, 중장년 내일센터에 따르면 이십삼 년 기준 중장년층이 희망하는 퇴직 연령은 무려 육십팔 점 구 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십 대 이상인 사람들이 원하는 퇴직의 나이는 육십구 세라는 건데요. 실제 퇴직은 언제 하냐면 오십 점 오 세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간극이 거의 십구 년 가까이 있는 거예요. 엄청난 간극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적 정년이 지금 육십이고 법적 정년은 올라갈 것 같은데, 이것보다 일단 실제 기업들이 퇴직하는 연령은 이보다 십 년 빠르고요. 제, 저도 지금 사십 대 후반인데 제 주변의 지인들 보면은 다 오 년 안에 어떻게 퇴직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를 전 생각을 하면서 지금 막 현금 흐름이나 자산 계획을 하니까 머리가 되게 아픈 거죠. 과거 일본처럼 막 육십오 세 정년 이런 게 아니라 사오정 오육도 나왔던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를 한국은 극복 여전히 못한 상태다 보니까 오십 대에 은퇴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이제 불안함을 굉장히 증폭시키고 있는 그런 거고요. 희망퇴직 연령보다 십팔 년 빨라가지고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퇴직 이후에 한 이십 년 정도 해야 될 다른 일이 있어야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속기간이 짧아지고 재취업을 시도하는 그런 중장년층이 늘고 있고, 직장에서 퇴직한 다음에 재취업을 경험한 비중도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는 저 평생 살면서 굵직굵직한 이직을 네 번 정도 해봤잖아요. 건설하다가 공기업 갔다가 금융회사 갔다가 또 코인회사 갔다가 이런 한 네 번 정도 이직을 했고, 지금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이직을 해보신 분도 있고 안, 안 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이직을 한 회사만 다니면서 이직을 안 해보신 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직한다는 거에 대한 불안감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극도로 증폭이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직을 그냥 너무 밥 먹듯이 하는 것도 안 좋지만은 삼 년 단위로 이직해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동일 업종에 있다면은 더더욱 더 좋은 시그널인 거고요. 그래서 막 오십 대 다 돼가지고 준비하지 마시고 삼십 대 때부터 어, 삼 년 정도 다니면서 계속 이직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한국이 지금 불안해하는 이유도 여기 나와 있는 건데, 육십구 세까지 다녀야지 내 우리 집안의 현금 흐름이 정리가 되는데 오십 대에 조기 퇴직을 해버리면은 문제가 커지는 거고요. 과거에는 그래도 스물다섯부터 일했다고 남자 스물일곱, 여자 스물넷부터 일을 했는데 지금 남자 서른셋부터 일하고 여자 스물아홉부터 일한단 말이죠.
그래서 현재는 극단적으로 뭐 삼십 대 초중반부터 오십오 세까지 일하는 거고 오십 세까지 일하는 거면은 옛날엔 이십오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일해서 거의 한 사십 년도 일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삼십에서 오십 세로 이십 년만 일하는 거니까 옛날 사십 년 일고 지금 이십 년 일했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자산 형성 자체가 불가능하고 뭐 소비 활동이 되겠냐 이런 거고요. 뭐 추적 육십 분 포함해서 많은 여러 프로그램에서 보면은 이 차 베이비붐 세대라고 하는 천구백육십사, 천구백칠십사 세대가 연평균 구십오만 명이 이제 태어났는데 그 구십만 명대가 태어난 세대들이 동시에 은퇴하는 시기가 한국의 정말, 어, 모든 시스템이 초고령화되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제가 피크아웃 코리아라는 책에서 내내 말하기를 우리나라의 전반적인 문제는 생애소득 흑자 구간이 너무 짧다는 거고, 생애소득 흑자가 짧은 거는 기간이 짧아서 짧은 것도 있는데 소득이 안 높아서 높이가 낮아서 소득이 작은 것도 있거든요. 결국 면적이니까 가로 세로를 키워줘야 되는데 가로를 길게 하거나 세로를 길게 해야 되는데 가로를 길게 하는 것보다는 가로를 줄이면서 세로를 높게 하는 방식으로 한국이 가는 게 맞죠. 이게 생산성이 올라가는 거에 대한 그런 이슈가 되는 건데, 근데 또 동시에 가로로 길게 만들어주면서 소득의 기회를 다양화하는 방식이 맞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뭐 사실상 소득 구간을 완전 줄여버리고 높이도 낮아버리니까 이제 자생이 안 되는 거고요. 이런 자생이 안 되는 문제는 결국 총 생애주기의 문제고, 생애소득 이십 년 사이에 그럼 육아휴직 일 년을 어떻게 한단 말입니까? 두 명이라도 낳게 되면은 거의 한 일 점 오 년이나 이 년을 쉬어야 되는데 그거는 전체 생애소득의 십 퍼센트를 날리겠다는 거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뭐 출산해라, 뭐 아이 낳으면 집 줄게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는 완전 어불성설입니다. 집 살 돈 모을 시간을 십 퍼센트 감축시켜 버리니까 그게 안 되는 거죠. 어쨌든 우리나라의 그 소득 데이터를 보면은 이제 안 좋은 데이터들이 많이 찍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이십삼 년 데이터이긴 하지만은 이십사 년, 이십오 년으로 가면서 크게 개선되진 않았으리라고 생각이 되고, 이거는 추세적으로 이런 변화의 과정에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그냥 어떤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어쨌든 오십 대에 정말 은퇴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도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자기의 제이 차 어, 적성과 특징, 잘하는 거 이런 걸 찾아가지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야지 되고요. 저도 뭐 이제 평생 유튜브 해야 돼. 평생 유튜브 해야 되니까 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한국 진짜 문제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